그리고 이 장면을 정말 좋아해요, 투수분들이.
아, 이거 왜 좋아하시죠?
엉덩이가 보이거든요. 알몸 앞치마. 남성의 또 로망이라고 하죠.
<laughs> 아, 알몸의 에프론.
네, 저보고 꼭 멈춰달라는 분들이 한두 명씩 계세요.
어. 에? 이상, 이상 성욕자 아닌가요? <laughs> 아, 이거 또 아웃라스트가 또 기대가 되는 부분이네요. 바로 아웃라스트로 넘어갈까요, 그럼?
아, 좋습니다.
이게 아웃라스트 하시는 분들이 다 공통점이 있던데. 무서워서 막 달리다가 깼다고 다. <laughs>
아, 이게 아웃라스트가 사실 어떻게 보면 테일즈 런너 게임이에요.
예.
달려야 되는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숨으면 안 돼, 이 게임은.
아, 이 게임 숨으면 안 되는구나.
네, 소파도 넘어가야 돼. 문도 박력 있게 열고, 여기 가는데도 점프해서 이런 식으로.
아. <laughs>
오른쪽에 돼지가 오거든요.
예.
근데 저기 숨어서 원래 기다려야 되는데 고인물은 숨지 않습니다. 바로 스타팅 자세 그냥.
그 바로 나. <laughs> 여기서 바로 나가나요?
네, 하나, 둘, 셋.
우와!
이런 식으로
우와! 우와!
바로 그냥 나가셔서 어, 뛰시면 되고요.
우와!
요 반쯤 왔을 때 점프하면 영 점 일 초 정도 더 빠릅니다.
이야! 어!
아, 이 뒤에서 이렇게 찌르는데,
아, 그 빡빡이 그 친구인가요?
네, 그 빡빡이 친구가 자신의 침대로 저를 데려갑니다.
음. 어우, 어우야.
네, 그리고 제 손을 포근하게 잡아줘요, 이렇게.
어우야. 아, 어우야, 어우야.
예, I'm sorry, my son 이러잖아요.
예.
미안하다. 우리 아들을 만들자. 아, 아이, 뭐 저기 이제 월라이더에 보이지 않아요.
제? 어, 뭐, 뭐야?
그래서 전, 예, 그러기 때문에 따라오지 않으면 월라이더의 밥으로 넘기겠다 라고 저를 협박하는 거죠.
아. 아. 그냥 죽여버리면 되는 건가요? 왜, 왜 이렇게 하는 건가요?
아, 저를 좋아해요. 보시면 문고리가 없어요.
예. 아, 그쵸, 그쵸.
완전 감금당해요. 그래서 이제 여기 기다리시면 우리 여동생이 이렇게 문을 열어줘요.
아, 여동생이에요?
네, 바지 보시면 이제 바지를 안 입었는데 제가 그 바지 밑까지 봤거든요.
아.
다리가 두 개인 거 아,
근데 그 첫 번째 문 열었던 친구는 뭐 한 친구인가요?
저를 좋아해요.
그 왜, 왜 열어준 거예요?
저를 좋아하기 때문에. 아, 이게 오른쪽으로 가는 게 정석이에요.
예.
근데 이게 고인물 엘리베이터 스킬이라고, 이 문을요 뒤로 갔다 점프하면 이 단 점프가 되면서 위로 올라가져요.
예. <laughs> 아니, 미친, 뭐야, 이게.
그럼 바로 삼 층으로 가서 안녕? 그럼 이 층이었던 게 삼 층으로 변했죠?
어, 짜, 짜잔, 삼 층이 됐네요.
짜란.
어, 살짝 마인크래프트 문, 마인크래프트 문무빙 같은 느낌이었어요.
네. 예, 문을 밟고 올라간 거예요.
아.
네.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하수구 되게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제 앞을 볼 필요가 없습니다. 제 발만, 발가락만 보면 깨져요.
아.
앞으로 한 번, 오른쪽 점프 세 번. 어, 이제 왼쪽에 계단이 있을 겁니다. 있죠? 계단 타고 올라갈게요. 오른쪽으로.
와, 뭐야, 이게.
그리고 이제 사십오 도 각도로 점프 다섯 번 할게요. 하나, 아, 둘, 셋, 넷, 다섯. 박스 있습니다. 박스 밟고 왼쪽 가서 구멍 있어요.
와!
이 구멍 들어가신 다음에 이제 앞에 보시면 점프 열두 번 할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어디니? 여기 있다. 여기 찾아가면 끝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점프 한 번.
와!
우와 대박! 우와 미쳤다. 뭐야 이거?
맞습니까? 그리고 이 장면을 정말 좋아해요, 투수분들이.
아, 이거 왜 좋아하시죠?
엉덩이가 보이거든요. 알몸 앞치마. 남성의 또 로망이라고 하죠.
아, 알몸의 에프런.
네. 저보고 꼭 멈춰달라는 분들이 한두 명씩 계세요.
어. 에? 이상, 이상 성욕자 아닌가요? <laughs>
트리거와 나 잡아봐라 한 바퀴. 그리고 봉쇄죠?
오, 문 닫고
점프해서 여기 컨트롤 발로 깰 때 너무 힘들었어요.
바로 깰대요?
와, 키보드 마우스 발로 잡고 하는데 와, 저 세심한 컨트롤을 하려니까
아니, 키마를 어떻게 발로 하지?
와.
발로 끼고 유튜브 영상 있나요?
아, 있습니다.
나중에, 나중에 보러 가겠다.
예. 근데 십구 금 걸렸어요. 왠지 모르겠지만 <laughs> 야했나봐요, 발이.
<laughs> 발이 야했나봐요.
발 컨트롤이 약간 <laughs> 성인 인증 걸렸더라고요.
아, 아, 성인, <laughs> 성인 인증이요?
어, 네.
그렇게까지?
어, 그니까.
어, 이 친구들 독실한 신자, 왜요?
어, 이거 위에 봐야 돼요. 이거 스파이 두 명. 암살자.
<laughs> 아, 암살자들.
<laughs> 대기 타고 있거든요, 암살자들.
아, 암살자들 있었구나.
네.
아, 예.
여기 보시면 상위랑 하위랑 이렇게 나눠봤는데 그거 못 받은 애들.
예. 아, 못 보네.
아, 여기서 이제 기도해야 돼요.
아.
네. 뭐 소원 있으세요, 이번 연도?
아, 저 이번 연도 소원 그 유튜브 떡상이요.
네. 아, 유튜브.
유튜브.
<laughs> 저도 제발. 그러면 이제 자신의 머리카락 남아있는 한 톨까지 희생하면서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주기 위해 불에 탑니다.
아.
여기 대머리교 같은 거기 때문에 몸에 있는 모든 털을 없앰으로써 자신의 신앙을 증명하는 거죠.
아, 대머리. 아, 여기 머머리, 머머리 교였군요, 여기가. 아.
여기 고인물 스킬. 이 위로 올라와서 오른쪽 왼쪽.
아니, 씨.
그리고 김연아님의 트리플 엑셀 딱 밟아주면
뭐야!
됐습니다. 우리 월라이더가 잡아줘요. 또.
아니, 뭐야, 이거!
나 그냥 떨어지지 말라고. 가상의 공주님 안기.
<laughs> 아니, 뭐야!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엔딩이에요.
와, 미쳤다!
이 버튼 누르면은 클리어. 탁, 탁.
와, 리얼 오십 분 컷. 와.
제가 노포탈로 세계 신기록 사십구 분, 아 사십팔 분 사십칠 초인가 그래요.
와, 사십팔 분이요?
네. 됐다, 됐다. 이제 가.
어.
다 죽, 예.
마지막, 마지막 파락이래, 마지막 파락.
다 주, 이제 죽었으니까.
아니, 근데 이 높이에서 떨어졌는데 몸이 멀쩡하다?
네.
<laughs>
아, 초인이랑 맞짱 떠도 이긴다. 봐준 거예요, 내가 보기에.
아, 진짜.
아니, 자기가 벌써 죽여버리면 기자 쓸 게 없잖아.
아, 그래.
기사를 위해서.
기사를 위해서 자기 몸을 희생한 거군요, 이거.
프로정신.
깨라. 아니, 미친.
스파이더맨도 그렇고 아웃라스트도 그렇고 사실 기자가 사기 캐.
<laughs> 그니까.
그러니까 기자 쉽게 하는 게 아니야. 아, 그래서 이제 이 앞으로 가면 여기가 근데 기자가
네.
취미로 기자하는 히어로.
죽었다고 이제 총을 맞거든요. 이 보상이 이제 그거야.
네. 아, 업계 포상.
업계 포상.
아.
예.
헉! 오, 오, 너무, 너무 잔인하게 죽인 거 아니에요?
이렇게 보면 갑자기 월라이더 소리가 들리면서 싸우죠. 월라이더랑. 주인공이 월라이더가 된 겁니다.
죽어서?
죽진 않아요. 월라이더는 무조건 본체 살아있어야 돼. 본체가 죽으면요, 그 아까 본체 죽었으니까 월라이더 죽었죠.
예.
음, 그러기 때문에 지금 주인공은 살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얘기가 있어. 이게 월라이더로 각성할 때 한번 재생이 된다든가 막 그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살아있는 거예요.
음. 아.
네.
마블 나와야겠는데요?
그러니까 <laughs> 능력이 대박이라니까.
마블, 마블 나와야겠는데요?
네. 디엘씨는 진짜 쫀득이님이 좋아할 만한 스토리밖에 없어요.
음. 아, 그래요?
네. 조금 이따 젖꼭지 자랑 시간이 있습니다.
아, <laughs> 아, 젖꼭지랑 시간.
네.
아, 별, 별, 별의 별 시간이 다 있네요.
아, 좀 많아요. 이제 이제 시작입니다.
<laughs> 아,
<laughs> 아, 그래, 그만 보여줘!
아, 그러네요.
<laughs> 그만 보여주라고 이러면서 잡아간 겁니다, 지금.
아, 그러네요, 진짜.
네. 네, 여기 또 문고리가 없으면 또 어떻게 나가냐라는 생각을 하잖아요.
네, 설마 또 좋아하는 친구가 나오나요?
여동생이 나타납니다.
아, 또요?
네. 등장. 보시면 없죠?
<laughs> 이래서 여동생이구나.
네.
<laughs>
그래서 이 친구가 저기서 이렇게 문을 열어줘요.
왜 열어주는 거죠?
저를 좋아해서? 여기서 미니게임을 들어가야 되는데, 예, 저만 믿으세요.
미니게임이요? 예.
저는 고인물이기 때문에
<laughs> 씨, 뭐야 이거.
단 이 정도면 저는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예.
제 컨트롤을 믿어주세요.
아이씨.
제 미세먼지 컨트롤 미세먼지 컨트롤 갑니다.
아이 뭐, 뭐, 뭐야 이게, 씨.
나만 믿어요. 걱정 마요.
이게 뭐야?
쫀득이님 방송은 제가 지켜요.
이게 뭐냐고 이게?
괜찮아요. 오, 오, 만지지 마.
어, 어,
어, 어, 아무도 못 봤어요. 진짜 괜찮아요, 쫀득이님.
뭐야 아무도 뭐야?
아, 아무도.
아, 다 봤잖아 지금. 다 봤잖아.
아무도. 아, 그리고 이 위에도 보면 안 돼요.
예. 어, 꽃밭이 꽃밭?
아, <laughs> 꽃밭이.
어, 꽃밭이가 꽃밭이군요.
아, 꽃밭입니다.
그 위험한 곳이었.
하늘정원, 하늘정원.
하늘정 하늘정원이었군요 저기.
네. 열쇠만 먹고 이 뒤에 오거든요.
어, 왔네 왔네요.
네, 이렇게 이쪽으로 다시. 그리고 얘가 자상한 게 같이 맞춰주고요. 요 앞에 대기 타요. 그럼 얘가 이쪽으로 오거든요. 오죠.
어, 그러네요.
같이 넘어가기?
아, 같이 나 같이 넘어가기.
<laughs> 네.
와우.
동시에 넘어가면은, 근데 이 친구가 쫓아오는 게 진짜 굉장히 빨라요.
예. 어. 어, 그러네요.
엄청 빠르죠? 그래서 이렇게 해야지만, 보통 인코스로 타야지만 아슬아슬하게 안 잡혀요.
예. 그래도
그래서 이제 여기서 열쇠를 가져왔잖아요. 이제 아, 드디어 탈출이다 이러면 끝나지 않습니다.
아, 어, 나 어디가 나랑 뽀뽀해야지.
네.
이제 결혼식 하러.
아, 결혼, 결혼식 해야지, 어디가.
<laughs> 예.
어어어, 어, 꽃밭, 꽃밭.
어.
어, 꽃밭 위험, 꽃밭 위험.
꼬바 이제 여기서 마우스 조금 내려줘야 되고.
어, 꽃밭 위험. 꽃밭 위험, 꽃밭 위험.
아, 뭐, 아, <laughs> 괜찮아요.
꽃밭 위험, 꽃밭 위험.
아, 그래도 얘가 이렇게 하는데 제가 몸무게 너무 무거워.
예.
얘가 감당할 수 있는 무게가 아니야.
아. <laughs> 아, 예, 힘이 약하구나.
어, 힘이 약해요. <laughs> 역공당합니다.
<laughs> 뭐야, 뭐야.
네.
제가 저 친구 올라, 끌려 올라간 거예요, 지금?
네, 맞아요.
아, 이 지금 많이 무겁군요.
예, 저 말, 보통 쌉대디가 아니에요.
어, 어, 손, 손 잡아, 손 잡았어요.
우린 아름다워질 수 있어요, 여러분들. 하지만
어우, 야.
어,
어, 근데 이 부스 되게 허무하네요, 좀.
이게 제가 근데 엄청나게 빨리빨리 넘어가서 그렇지 원래는 진짜 힘든 애예요.
어, 예. 아, 그래요?
여기서 뭐가 빅피처냐?
예.
얘가 기자를 불렀잖아요?
예.
왜 불렀는지 아세요?
왜요?
기자가 차를 타고 왔거든요. 이 차 이제 제 겁니다. 아, 나이스?
아.
본편만 보여드릴까요?
본편, 본편만 포탈 빠르게 하고 끝내죠.
네. 근데 디엘, 이게 솔직히 말해서 본편 디엘씨는 포탈이 좀 재미가 없어요. 포탈 쭉 하면 마지막 챕터예요.
아, 그래요?
그러면 그 마지막 챕터는 진짜 깨야 돼. 그럼 마지막 챕터까지만 가고 안 깰게요. 한번 깼으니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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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이번에 가는 방향이 처음 똑같군요.
오른쪽 문 열고 왼쪽.
뭐.
아, 티비.
아, 티비.
네.
공포영, 공포영 보고 있었구나.
저런 사운드 예민하신가 봐요.
아, 예, 그쵸.
여기서 이 문 갖고 포탈이에요. 이런 식으로요. 예, 벽을 타고 올라갑니다.
예. 씨.
그리고 이쪽으로 내려와요.
예.
그리고 앞으로 가서 여기서 또 까고 올라와요. 엘리베이터 타고. 그리고 뒤로 가요. 그리고 여기였나? 저 지금 오랜만이어서 여기서 떨어지고 돌리면서 떨어지면 여기에요. 맞죠? 그러면 여기서 여기 보시면 파이프가 보여요. 보이죠? 세 개?
예. 예.
이걸로 뒤로 쭉 가면 옆에 화면이 보여요. 보이죠?
예.
이제 앞으로 쭉 가요.
아니, 씨발.
그리고 여기서 점프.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그러면 마지막 챕터. Hi.
아, 마지막 챕터. <laughs> 아, 그러네. 마지막 챕터.
네.
여기까지 오는데 이 분.
네, 여기까지 이 분.
여기까지 이 분. 푸린님이셨습니다, 여러분들. 아, 오늘 고인물 스피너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
아, 재밌었죠.
오늘 화이트데이부터 러스트, 러스트 디엘씨까지 소감 한마디 하시죠.
아, 진짜 제가 쫀득이님이랑 좀 저희 동갑이잖아요.
예. 그쵸, 그쵸.
그래가지고 사실 방송에서 동갑이 별로 없거든요.
아, 그쵸, 그쵸.
예, 그래서 쫀득이님이랑 이렇게 같이 진짜 해보고 싶었는데 어, 이렇게 뭐 연락 먼저 해주셔가지고 어, 불러주고 너무 감사하고요.
아,
다음에도 친하게 지내요.
아, 좋아요.
좋습니다.
다음에 저도 불러주시면 제가 가서 방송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똥겜. <laughs> 또 똥겜.
똥겜, 똥겜 런, 똥겜 런.
아, 똥겜 알려주는 걸로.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똥겜 알려주기, 점프킹 같은 거.
네.
오늘의 고인물 speedrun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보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